이재명 정부의 첫 예산안이 여야 합의로 처리됩니다. 728조 원 규모의 예산 총액을 온전하게 지켜냈습니다. 국민성장펀드, 지역사랑상품권 등 핵심 국정과제 예산도 모두 그대로 통과될 예정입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라는 정부의 약속에 따라 참전 명예수당 등 보훈 예산도 확대했습니다. 5년 만에 예산을 법정 기한 내에 처리하게 된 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밤낮 없이 함께해 주신 모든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한병도 예결위원장님, 이소영 간사님과 예결위원님들의 헌신에 큰 힘이 됐습니다. 문진석 수석님과 허영 수석님, 그리고 정책위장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예산은 국민의 삶을 바꾸기 위한 선택입니다. 국민성장펀드를 중심으로 AI 시대의 기회를 학교와 공장, 연구소와 골목가게, 청년의 첫 직장까지 넓혔습니다. 기술과 혁신이 먼 미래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바로 체감되도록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민생은 최우선에 두었습니다. 기초생활 기준 현실화로 어려운 가정에 숨을 돌릴 여유가 생겼습니다. 산업 현장은 더 안전해지고 아동수당 확대는 부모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청년 미래 적금과 교통패스는 청년의 지갑을 지키고 지역사랑 상품권 지원은 동네 경제에 직접적인 힘이 됩니다. 노인 돌봄과 일자리도 한층 넓어졌습니다. 지방과 농촌에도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기본소득과 자율재정 확대를 통해 지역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민주당이 민생 회복과 미래 성장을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의지로 협상장을 끝까지 지켜낸 결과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집행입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예산, 국민의 삶을 바꾸는 예산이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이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의 예산이 내일의 변화를 여는 출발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